되게 오랜만이죠? 오늘은 특별하게 카드 리뷰를 할 겁니다. 오늘 리뷰할 카드는 바로 워리어 홀스 덱입니다. 네, 워리어 홀스 덱은 제가 알아봤는데 1985년대부터 되게 오래 만들어진 카드래요. 가격도 7,000원에서 8,000원 정도 하고 되게 저렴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일단은 여기 옆면에 air cushion finish made in USA, USA 미국에서 만들어진 에어 쿠션이 처리되어 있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앞면을 보시면 초점을 Trusted since 1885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는 bicycle, warrior horse라고 쓰여 있습니다. 앞에는 말인지 말이 쓰는 투구인지 모르겠는 그런 말 머리가 있고요. 뒷면은 이렇습니다. 네. 워리어 홀스 1918년, 1930년, 1942년, 1954년, 1966년, 1978년, 1990년, 2002년, 2014년. People born in horse years are active and energetic. 아무튼 네, 귀찮아서 패스할게요. 윗면은 이렇습니다. 근데 제가 뜯다가 망해서 Standard Index라고 하네요. 네, 표준 인덱스입니다. 자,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오, 일단은 네, 위에는 이렇네요. 그냥 평범한 이렇고요. 광고지 두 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광고지 두 장 있는데 이거는 비덱과 bicycle이 쓰여있고 막 바코드 뭐 어떻게 되는 건데 한번 정지해가지고 읽어보세요. 네, 아무튼 뭐 여기 광고지 두 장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일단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back design입니다. Back design은 카드 케이스에 그려진 말과 동일하고요. 일단은 카드 back design입니다. 그리고 조커입니다. 조커는 빨갛게 달아오른 듯한 조커와 일반 흑백 조커가 있습니다. 네, 광고지 두 장과 이 조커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에이스 스페이드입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bicycle이라고 여기 써있고 warrior horse라고 써있네요. 전장의 말 뭐 그런 겁니다. The United States Playing Card Company Made in USA 뭐 이렇게 써있네요. 에이스 스페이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bicycle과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근데 왕족들이 약간 금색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네. 이렇게 왕족들이 전부 금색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나머지 왕족을 제외한, 왕족과 에이스 스페이드와 조커를 제외한 나머지 카드는 전부 같고요. 네. 그럼 이제 한번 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 빡치지?
일단은 네, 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친구들이 와가지고 좀 떠드는데 NG가 몇 개 좀 나더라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질을 한번 패닝을 해볼게요. 네, 패닝은 뭐 새 카드니까 당연히 잘 되고요. 탄력성도 매우 좋습니다. 한번 일단 스프레드도 매우 잘 되고요. 일단은 뒤로 스프레드를, 네, 정말 간지나네요. 네, 이게 너무 미끄럽다 보니까 스프레드가 잘 되네요. 그리고 한번 셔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되는 것 같네요. 8,000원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 정도면 만족스러워요. 디자인, 재질, 가격 모두 완벽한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솔직히 좀 없는 것 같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솔직히 단점이 현재까지로 봐서는 아예 없어요. 가격도 싸고 질도 좋고 뭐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지만, 단점은 one way입니다. 이게 비대칭이에요. 비대칭. 그래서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거 빼고는 없어요. 네. 네. 만족도는 별 5개 별 5점 만점에 4점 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워리어 홀스덱 리뷰였습니다. 홀스덱이 정말 가격은 7,800원에 샀고요. 저는 여러 사이트에서 구매할 수 있지만 렉처헌트에서는 제가 아직까지 보지는 못했습니다. 미국에서 만들어진 워리어 홀스덱 정말 좋습니다. 한 번씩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워리어 홀스덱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